갤럭시의 불모지로 여겨지던 일본 시장에서 삼성전자가 십 년 만에 최대의 점유율을 기록하였다는 소식입니다. 이십이 년 일 분기에만 무려 십만 대를 판매한 삼성전자는 이로써 애플에 이어 일본 시장 스마트폰 점유율 이 위로 올라서게 됐습니다. 일본 최대의 이동통신 사업자 엔티티 도코모에 따르면 삼성전자의 플래그십 스마트폰 중 에스 이십이 울트라 시리즈의 인기가 가장 많은 것으로 보도되고 있습니다. 뛰어난 디스플레이 등 성능뿐만 아니라 내장형 S펜을 탑재하여 사용 편의성을 제공하는 등 여러가지 애플과의 차별화 요소가 시장에 잘 적중한 것 같습니다. 그간 일본 시장의 반한 감정이나 내수 제품을 선호하는 일본의 성향 등 여러가지 이유로 일본 시장에서 이렇다 할 성과를 못 내던 삼성전자는 과감하게 모든 라인업에서 삼성 로고를 빼고 출시하는 등 여러가지 공격적인 전략을 펼쳐왔죠. 이천십구 년에 삼성전자는 일본 도쿄의 심장부인 하라주쿠에 지상 칠 층, 지하 일 층 규모의 세계 최대 쇼케이스 스토어 갤럭시 하라주쿠를 오픈하였습니다. 매우 크고 아름다운 이 스토어는 갤럭시의 모든 제품과 역사에 대해 살펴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체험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죠. 오랜 기간 지속해온 노력으로 인해 브랜드 인지도 자체가 점점 상승했던 것으로 생각됩니다. 거기다 가장 최근 출시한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의 실적 호조가 맞물렸다고 할 수 있겠네요. 흔히 일본은 검소하고 사치와는 거리가 먼 이미지가 있습니다만 스마트폰 매출 규모를 따지자면 전 세계에서 약 삼 위에 해당하는 상당히 큰 시장입니다. 그러니까 삼성전자로서는 반드시 지켜내야 하는 시장인 거죠. 이번 통계를 통해 일본 시장에서의 가능성을 확인한 삼성전자는 올 하반기에 출시 예정인 플래그십 스마트폰 폴더블 라인업의 흥행 여부가 일본 시장의 점유율 굳히기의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. 아이폰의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이 오십 퍼센트를 넘는 그야말로 애플 제국인 일본에서 선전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앞으로 행보가 매우 기대되는 시점입니다.